야! 세이브 좀. 근데 사실 나도 저런 춤 있어. 저의 경우는 반대로 흥분이 극에 달했을 때 추는 춤이지만 푸테차차라고 있어요. 보고 싶지 않아? 누가 보여준대?
여기가 처형실이라고 하는 곳 같은데. 왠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게 어둠이랑 아 건가? 우선 이 상황을 어떻게 해봐야 되겠군. 그건 그렇고 이건 너무하군. 두말할 필요도 없이 유령이 나올 법한 분위기잖아.
왜 나의 푸테차차를 비웃죠, 러브리스님? 헛, 헛, 기분 나쁘다. 헛, 헛. 내가 나중에 러브리스님한테만 따로 보여드릴게. 막 이래.
그만해. 신중치 못하다 사자가 있다고. 그래, 신중치 못하다. 내가 있으니까. 하지만 설마 이렇게까지 될 줄이야. 조금 있으면 발전장치가 복구돼. 그때까지 참을 수밖에 없지.
아, 자꾸 대화가.
발전장치인가? 그 녀석을 복구하면 어둠이 걷혀진다. 아무래도 그럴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발전장치가 문제네요. 에? 아.
아무래도 사자의 세계에 어둠은 없는 것 같다. 빛이 없어도 이거라면 상황을 볼 수가 있다. 이 점을 잘 사용해서 발전장치를 찾자.
발전장치라면은... <laughs> 뻑큐머광 댄스. 아, 뻑큐머광이었구나. 네, 우리 트레이드 합시다. 방송 끝나고 과한역 2번 출구로 나와주세요. 잠깐 이거 내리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방금 물이 뚝 떨어진 것 같은데 그냥 효과인가? 잠깐 이거 어떻게 하지? 전원장치. 안 되겠지? 한번 건드려나 볼까? 아, 잠깐, 대화.
이건 뭔가의 패널이다. 조작할 수 있어 보이는데? 지금 당장은 반응이 없다. 어두워서 알 수 없지만. 역시 발전장치의 복구가 우선인가?
발전장치 복구돼야 이것도 되는 것 같지만 어쨌든. 아, 스패너가 보이지 않는다고?
그게 없으면 발전장치의 마지막 나사를 조일 수가 없어.
아, 얘한테 뭔가 스패너를 가져다 주거나 얘가 스패너가 있는 걸 눈치채게 하는 게 일단 목적인 듯?
젠장, 고양이 눈이라도 빌리고 싶은 심정이군. 사자의 눈이라면 빌려줄 수 있을지 모르겠군.
스패너 여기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알아차리게 하지?
이건 본 적이 있다. 분명히 돌려서 쓰는 도구다. 벽에 기대어져 있다. 누르면 들릴 것 같은데. 아쉽게도 무거워서 움직일 수가 있다. 움직일 수가 없다.
있다가 아니고 없다! 캔이 아니고 캔트! 무거워서 움직일 수가 없다고? 스패너 따위가? 전 사실 여자입니다. 와, 참으로 신빙성이 간다. 하긴 일돈이 목소리가 좀 예쁘죠? 나보다 더 예쁘고 하이톤이야. 이거 어떻게 하지? 지금 이게 문제네? 이거 안 돼. 지금 이거 안 되고. 아, 스패너 어떡하지? 아, 바로 뒤에 있는 거를 어떻게... 저 불도 안 켜질 테고. 전등. 아, 잠깐, 물, 아! 예, 물방울이다, 물방울, 물방울. 야, 아까 떨어졌었어, 물방울. 아. 이거네. 공구함. 잠깐만. 이건 안 되고. 예! 됐어, 됐어.
오, 있다, 있다.
됐다, 됐다. 했다네, 했다네.
좋아, 끝났다. 두구두구두구.
간다! 빛이요! 어? 근데 얘네들 다 어디? 실수로 아이스티도 시켰다고? 어떻게 하면 실수로 아이스티를 시킬 수 있죠? 아이고.
이걸로 빛은 돌아왔다. 하지만 여기서 무슨 일이? 그건 아직 어둠 속에 있다. 어쨌든 정보를 모아보도록 할까? 좋든 싫든 안 좋은 예감이 드는군.
아이스티 맛있죠? 복숭아! 구슬? 아, 이거 돌아가길 기다려야 하나 보다. 그런 거 같죠? 우와! 아니. 헛! 다시. 영차, 영차, 끙차, 끙차. 한번 작동해볼까? 잠깐 저장 좀.
만져보도록 하자. 초, 노, 빨.
어떤 램프가 점등됐다. 잘 모르겠지만 이걸로 무언가 상황이 변했을지도 모른다.
저게 무슨 의미일까? 레버도 내려볼까? 손이 미끄러져서 아이스티 주면, 아, 잠깐 뭔가 번쩍했어.
이 방의 상태는 역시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건 마치 폭발이라도 난 것 같다. 그리고 아무래도 그 폭발의 중심은 저 의자인 것 같다.
설마 전기의자? 두둔.
있지, 이번에 처형 정말로 옳은 일이었나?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분명 이 나라에는 사형이란 제도가 있지.
옳은 일이 없나? 왜 과거형이죠?
하지만 몇 년 전이지? 여기에 처형대를 설치한 게? 글쎄 오랫동안 먼지를
<coughs>
뒤집어 쓰고 있었으니. 게다가 의자의 배선이 상해했던 거야 분명.
이미 상황 종료?
난 말이지 천벌이라고 생각해 이건. 바보 같은 소리! 사형의 집행은 본인도 바라고 있었다.
잘자요님 어서오세요. 닉네임이 살짝 바뀌었네. 오랜만이에요. 범죄자는 죽어 마땅해. 끔찍한 방법으로 가장 잔인하게 말이야. 저 킨조 목소리를 듣고 싶다. 아, 죽었어, 죽었어! 돌아가셨어! 밥 아저씨!
조드 형사, 시간을 맞추지 못했나? 그리고 그의 시신은 언제? 이제 곧 공동묘지에서 차가 올 거다.
살리면 되긴 하지만.
시신을 넘겨서 영안실을 처리하면 끝이다. 알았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사자의 4분 전 세계로 가야 될 것 같네.
조드 형사는 이미 처형된 뒤인가? 역시 나쁜 예감은 적중한 것 같다. 뭐 내게 있어선 대단한 문제는 아니지만 시신이 영안실에서 옮겨지면 위험하다. 그 전에 구해내자, 사자의 힘으로.
아, 잘자요님. 아, 오실 때마다 별풍 감사합니다.
그 의자 무섭군. 수리 따위 하고 싶지 않아. 언제 다시 콱쾅 하고 터질까 생각하면.
응, 꽃다운 17살 여고생이죠? 이런. 나이 17세 병이 일도님에게 올맞나?
곽항은 하지 않더라도 찌릿은 나올지도. 그만둬줘. 뭐 무엇이든 사고는 일어나기 마련이지. 이봐, 빨리 시작하라고. 의자의 수리. 사고로 사형당해버린 걸로 치고 나가니까 말이야.
응.
날 보고 말하지 마. 아무래도 꽤나 위험한 의자 같군. 찌릿한 의자 뭔가에 쓸 수 없을까?
어? 잠깐만. 자, 나 노린 거 아닌데 타이밍 되게 좋았어. 마침, 나 노린 거 아니었는데 마침 물이 떨어졌네? 고학강님도 여자입니다. 그동안 말했던 친구는 남자친구죠. 아, 아닌데? 한승현 씨가 여자 아니야? 이름이? <laughs> 스패너로 했으니까, 응. 같이 따라서 가면 되겠네? 응, 좋았어. 맞다네? 쓰레기통. 저, 위에 갈 수 없을까? 아니. 물을 흔들기. 오오오. 화들짝.
놀라게 하지 마.
날 버리지 마! 내 팽개쳐졌어. 이거 쓰레기통이고. 리어카. 이것도 흔들고. 예. 뭐가 좋지? 아니야, 이걸로 갈 수 있어졌을 거야. 오늘 뭔가 순조로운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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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밥 아저씨!
이 전화도 역시 형무소 밖으로는 연결 안 된 것 같다. 이 전화선을 이용해 이동할 수 있는 것은 건물 안에 이미 달라붙은 적이 있는 전화.
잠깐. 이제 말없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세이브를 하고. 자, 가죠. 밥 아저씨 우리에게 돌려내!
이봐 당신, 들리나?
네이버 영어 사전 음성인 줄 알았다고?
어딘가 여기는.
내 발음이 그렇게 좋았어?
여기는 사자의 세계다, 조드 형사. 조드 형사? 뭐야 그게? 나 말인가? 이런, 당신도인가? 매번 귀찮은 일이군. 사자는 기억을 잃는다. 늘 하던 설명을 하자. 그런가? 나는 죽어버린 것인가?
아니, 오늘은 바람 없지 않아요, 별로? 나 오늘 별로 안 막히는데?
그건 눈치채지 못했다. 그러니 당신은 지금 아무것도 기억할 수 없다. 괜찮지 않나, 딱히? 응? 난 어질러진 방이 싫다. 그러나 청소도 싫다. 기억이 없는 건 잘 됐어. 쓰레기를 버릴 일은 덜 없군.
왠지 나갔다. 제가 딱 이렇거든요. 제가 딱 이래요. 어지르기 싫어서, 아니, 청소하기 싫어서 애초에 어지르지 않는 타입이죠. 그 와중에 푸엄님 이제 청소 반쯤 하셨대.
기억을 쓰레기 취급인가? 죽었으니 기억은 필요 없다. 그리고 필요 없는 건 쓰레기야. 내겐 그렇지 않다. 당신의 기억이 필요하다. 게다가 린네 형사와의 약속이 있다. 당신의 처형을 막는다. 린네라고? 아무래도 버리는 걸 잊은 쓰레기가 남아있던 모양이다.
아하! 꽃중년. 아, 여기까지 하신다고 오늘은? 이거 보면서 자요.
기억나버렸어. 린네, 조드, 그리고 처형인가? 그리고 너는 누구지?
아, 그래, 찌개니 혼자 먹기 너무 많은 것 같긴 했어. 떡튀순 혼자 먹기 너무 많은걸? 주먹밥도 있고.
나는 시셀, 당신이 말하는 쓰레기, 기억을 찾고 있다. 시셀? 기억나지 않나? 당신은 나를 기억하고 있을 텐데.
<coughs> 아, 뭐, 내 뭐.
미안하군. 내게 있어선 중요한 쓰레기가 아닌 것 같다.
알로하 옷 입은 줄? 뭔가 트럼프 무늬 옷 같은.
뭐 됐다. 기억을 돌려내면 알겠지. 어쨌든 같이 가주실까? 당신의 처형 4분 전으로.
아, 어쩐지 수저랑 젓가락도 2개 줬다고? 그래, 혼자서 먹을 양이 아니었어. 오늘은 이만하자니 여러분 저 보기 싫어요? 아직 1시간이나 남았는데. 일단 이걸 보자.
여기가 4분 전의 세계? 그래, 지금부터 당신은 자신의 처형을 다시 한번 목격한다. 그리고 우리들이 그 운명을 바꾼다. 그 전에 하나 괜찮나? 린네로부터 들었겠지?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이 아저씨 자기 아내를 살해한 혐의였죠?
그래, 들었다. 그런 나를 구한다. 그게 옳은 일이라 생각하나? 글쎄, 나로선 알 수 없어. 하지만 린네는 그렇게 믿고 있다. 그러면 시작할까?
2시간 반 더 할 거잖아요? 아니야, 오늘은 일찍 끌 거야. 나 어제 집에 안 들어갔다고. 내일 연휴기도 하고. 이틀에 한 번은 집에 들어가야지. 죄수들은 각자 해피타임 보내고 있고. 막혔다! 그러니까 변기에는 휴지 말고는 넣으면 안 돼요. 막혀버린다고. 최후의 만찬을 끝내고. 아, 볼일을 보시는 건 아니고. 야!
드디어 이때가 와버렸군요. 몇 년 만일까? 지난번에는 너는 아직 없었구나. 설마 제가 처형을 하게 될 날이 오다니. 그건 그렇고 왜 법무부 장관은 갑자기 집행명령서에 서명을? 아무리 봐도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만둬, 일에나 집중해라. 네, 네.
아닥. 그놈의 법무부 장관이 문제네. <laughs> 집 나간 아내한테나 신경 쓰시지. 그런 거 사인하지 말고.
T99 시간이다! 나와! 그래, 수고가 많군. 미안하군, 이런 일에 휘말리게 해서. 그런... 뭐든지 경험이다. 너도, 나도 말이지.
여기 애들 걸음걸이 다 특이해. 걸음걸이가 지문 같은 나라야. 다 개성 있어. 테스트? 헐. 와, 와, 와. 뭐야. 에? 에? 이렇게 쭉?
에? 이게 처형이라는 거라면 좀 더 안전한 방식을 고안하는 게 나았을 텐데.
100만 볼트.
아하하하하, 기억을 잃는 것도 나쁘지 않군. 세상이 재미있어 보일 듯해. 네가 부럽군. 웃어 넘기다니. 지금껏 실패한 예라고 목적 달성이야 했지만. 실패? 오랫동안 처형은 집행되지 않았으니까.
아, 의자가 낡아서.
너무 오랜만에 작동해버려서 누전된 모양이다. 즉, 이 폭발을 막으면 된다는 건가? 그건 어떨지.
폭발을 막아도, 그니까.
그 경우 나는 무사히 사형당해서 역시 죽는 게 아닌가? 그러면 어쩌면 좋을까? 글쎄다. 네가 구하러 온 거잖아? 네가 생각할 일이지. 까다롭군, 정말로.
작동 자체를 안 하게? 의자를 너프 시켜버려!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 하. 볼까? 난 뭐라고 하는지 볼까?
그럼 지금으로부터 4분 후 이 의자는 누전되어 폭발, 당신은 죽는다. 그거 안 됐군. 그 폭발을 저지했을 경우 당신은 사형당해서 역시 죽는다. <laughs> 태어나서 미안하게 됐군.
왜 태어났니?
형사 양반을 폭발로부터 또 처형으로부터 막을 방법의 열쇠를 쥔 건 이 의자로군. 수고를 시켜서 미안하군. 그 마음이 담기지 않은 얘기는 그만두죠.
그래, 영혼이 없다.
어허허허허.
어쩜 자기 일을 저렇게 남일처럼. 하... 응? 잠깐만, 이게 4분 전, 아, 놀라라. 시신 있는 줄.
오, 어떻게 됐습니까? 그쪽은? 방금 전 의자는 설치를 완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렇습니까? 슬슬 시간이군요. 죄수의 연행 부탁드립니다. 흐하하하하, 하지만 그 의자는 오랫동안 쓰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저기요, 반장. 이제 와서 어떻게 못합니다. 이미 때가 온 겁니다. 알겠습니다. 교도관을 독방에 보내겠습니다. 배치가 끝나면 연락할 테니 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디로 이동해야 할까요? 일단 통과한 곳이긴 한데 그냥 쟤네들 따라가야 되나? 이렇게 오는 거를? 집행하러 오는 거를?
와, 뭘까 이 정열의 두근거림은. 이봐요, 자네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째선지 본관 아까부터 안절부절 못하겠습니다. 그래, 당장이라도 춤출 것 같은 기분입니다.
왜 아무 생각 없이 봐요? 생각하는 것도 귀찮아? <laughs> 왜 그래? 왜 이렇게 무기력함에 쩔어 계시지?
춤출 때는 말씀해 주십시오. 카메라를 세트할 테니까요.
핫, 나의 푸테차차를 보여줄 타이밍인가?
우와, 아무도 본관의 두근거림을 들어주지 않아. 두근거림인가? 걱정하는 건가? 그는 언제나 뭔가 걱정하고 있다네. 게다가 그 걱정은 반드시 적중한다는군.
식곤증. 잠깐만. 일단 저장 좀 하자. 대사하던데. 분명히 한 2분 전에 저장한 것 같지만 그런 것 따위는 상관없죠?
저기 들어주세요. 저 의자는 위험한 겁니다. 알고 있습니다. 선배도 앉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그런 말이 아니라! 전기 제품은 먼지에 너무도 약합니다. 만약 레버를 당겼을 때 누전이라도 일어난다면 처형실은 대폭발을 일으킬지도 모릅니다.
이거 그러면은 집행하기 전에 아예 조드 형사가 도착하기 전에 폭발을 시켜야 하는 걸까? 배불러서 <laughs> 배불러서 방구 나올 것 같은.
설마 괜찮을 겁니다. 만에 하나 폭발하더라도 여기 있으면 안전할 테니까. 그렇지, 지금이라도 먼저 가서 테스트하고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래! 테스트를 하자!
싫습니다. 폭발하고 싶다면 혼자서 가주시죠. 폭발해도 여기 있으면 안전한가?
왜 그러나? 얼굴 표정이 변했는데. 처형실에 레버를 당기면 의자는 폭발할 거다. 그렇게 되겠지? 폭발이 일어나면 처형은 불가능할 거다. 그건 그렇겠지? 그리고 폭발이 일어났을 때 처형실에 아무도 없다면 죽는 사람은 없다는 거지?
봐봐, 여러분. 크, 나 오늘 예지력 상승. 여러분이 다들 무기력해 하셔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두뇌를 한 평소보다 5% 더 돌려야겠네.
그 말대로다. 중요한 것을 눈치챘군. 이걸로 방침은 보인 듯한 기분이 든다.
이제 어떻게 쓰냐가 문제인데. 아이고, 왜 내가 벌써 시간이 가고 있어. 일단은 전화로 이동해야 하지 않을까? 아, 근데 대화가 또 떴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저 의자를 누전시킨다. 그 방침은 보였다. 하지만 과거의 세계에서는 전화를 잘...
그랬네? 아, 맞네, 그랬네?
이것들 보고 있으니 멍 때리고 있고 전화를 쓸 것처럼 보이지 않는군.
과부하라니. 아, 지금 완전 평온한데? 한 번 더? 아, 이게 안 돼.
안 돼. 지금 전화를 사용하는 건 불가능하다. 지금은?
통화 중에만 이동할 수 있었구나. 아, 그랬었어. 맞아. 알고 있었어요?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그러면은, 어떻게 전화를 하게 하지? 시간은 가고만 있는데! 아니, 일단 지금 이동 자체가 안 되는데요. 아, 캠브님 어서오세요. 캠브님. 캠브, 캠브. 외쳐, 캠브. 잠깐, 이거 어떡해? 기다려야 되나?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 으아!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laughs> 땡. 끝? <laughs> 죽음의 장면은 보이지도 않아. 너무 멀어서. 갇혔네. 이동하지 않았어야 하는 걸까? 여기로 이동을 하지 않았어야 하는 것 같은데?